다항식 에프엑스가 다음 세 조건을 만족시킬 때 에프 영의 값은 얼마겠느냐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가조건을 보시면 에프엑스를 x세제곱 플러스 일로 나눈 몫은 x 플러스 이다 요거고요. 그 다음 나조건은 에프엑스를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는 x 마이너스 육이다. 예, 예, 한 번은 몫을 가르쳐주고 한 번은 나머지를 가르쳐줬습니다. 그리고 다조건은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는 마이너스 이다 그랬는데 얘는 뭐 간단하게 f의 일이 equal 마이너스 이다 라는 걸 알려준 거예요. 그럼 요 가나 조건만으로 나머지 정리를 이용해서 항등식을 만들어 보면 에프엑스라는 놈은 x세제곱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 몫이 x 플러스 이가 되는 거고, 자, 지금 삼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이 차 이하의 다항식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그냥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로 놓을 겁니다. 그 다음 나 조건에서는 얘를 누구로 나누었더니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누었더니 몫은 얼마인지 몰라. 따라서 그냥 큐엑스라고 둘게요. 큐엑스이고 플러스 나머지는 엑스 마이너스 육이다. 요렇게 표현이 가능한 겁니다. 자, 여기까지 써놓고 나면 눈치 빠른 학생들은 어? 이 안에 얘가 들어있네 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결국 요 첫 번째 식을 다시 써주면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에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이가 되면서 나중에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가 더해지게 됩니다. 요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요식이 되는 것도 항등식, 에프엑스는 요식이 되는 것도 항등식입니다. 그렇죠. 그럼 결과적으로 얘랑 얘랑 같은 식이 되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위에 놈은 어, 에프엑스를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x 마이너스 육이더라 라는 거니까 이 식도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는 x 빼기 육이 돼야 돼요. 자, 그런데 우리가 뭘 생각해 볼 수가 있냐 하면 만약에 음, 뭐 십일이라는 거 이거 생각해 볼까요? 십일을 삼으로 나누게 되면, 예, 삼으로 나누게 되면 이렇게 써볼까요? 삼으로 나누게 되면 몫이 삼이고 그 다음 나머지가 이가 됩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십일이라는 놈을 우리가 구 플러스 이, 아, 육 플러스 오로 써볼까요? 만약에 이걸 요렇게 나누는 거야. 요렇게 나눠서 생각해 보면 십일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가 되면 예, 육 더하기 오를 삼으로 나눈 나머지도 이가 돼야 되는데, 자, 이걸 따로따로 해보는 겁니다. 요 앞에 거는 지금 삼으로 나눠 떨어져서 나머지가 영이에요. 그 다음 이 뒤에 거는 삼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이인 놈이니까 결국은 나누어 떨어지는 놈은 빼버리고 나머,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것에서 나오는 나머지가 그냥 십일을 삼으로 나눈 나머지 이와 같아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면 봅시다. 에프엑스를 요놈으로 나눈 나머지가 엑스 마이너스 육이 돼야 되는데 지금 그 에프엑스를 둘로 쪼개서 쓴 거예요. 근데 봤더니 요 앞에 있는 놈 있잖아요. 요 앞에 있는 놈 안에는 누가 들어있냐 하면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이 들어있기 때문에 요 놈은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누어 떨어지는 놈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요 뒤에 있는 얘 있잖아요. 얘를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누구랑 똑같으면 돼? x 빼기 육이랑 똑같으면 된다 라는 겁니다. 그쵸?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쓸 수가 있냐? 여기서 결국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라는 놈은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에 음? 나머지가 누가 돼야 돼? x 빼기 육인데 여기 몫이 얼마인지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요게 이 차식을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몫은 상수가 돼야 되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a니까 여기도 그냥 a배 해주면 됩니다. 됐죠? 요 놈이 요렇게 돼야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해가 됩니까? 예, 이겁니다. 끝났죠. 따라서 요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아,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로 나누게 되면 몫은 a가 되고 나머지는 x 빼기 육이 되어야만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낸 겁니다. 그러면 요 뒤에 있는 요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바꾸는 거야? 요 부분을 a의 x제곱 빼기 x 플러스 일 플러스 x 빼기 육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끝났죠. 됐죠? 예. 자, 그런데 세 번째 조건에서 f의 일은 마이너스 이다 그랬으니까 예, 요 a 값 여기서 금방 구해냅니다. 그래서 f의 일을 대입해 보면 요 놈은 이가 되고요. 요 놈은 일 됩니다. 그 다음 요 놈은 삼이 되죠. 플러스 여기다가 일 대입하면 그냥 일 되는 거니까 a 되고요. 마이너스 오 됩니다. 요 놈이 마이너스 이가 돼야 돼요. 그죠? 그러면 요 놈이 육이고 육 빼기 오는 일이니까 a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고 a는 마이너스 삼이다 라는 걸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예, 그러면 a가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삼. 요 놈이 예, 에프엑스가 되는 거예요. 자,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f의 영값 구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그냥 f의 영값도 대입해보면 되죠. 물론 정리해서 대입해도 되겠지만, 그죠? f의 영을 대입해보면 여기 영 넣으면 일, 일, 이 이렇게 됩니다. 그죠? 여기 영 넣으면 빼기 삼, 그 다음에 영 넣으면 빼기 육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에서 구를 빼는 꼴이에요. 그죠? 예, 그래서 마이너스 칠이 정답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예, 몇 번이 있어요? 사 번에 마이너스 칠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